아섭에서 다시 하기가 된다면. 아니 뭐야? 왜 이렇게 toxic하니 얘들아. 어? 이러려고 아섭 왔으면 다시 꺼져라 라는 말조차 아까운 유저 한 명이 있습니다. 뭐 일단 시작은 평범했죠. 1라운드는 가볍게 승리하며 2라운드도 잘 가져왔죠.
Under, under, under. No, nice.
뒤질 뻔. 3라운드는 아쉽게 패배.
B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연달아 4라운드까지 패배.
아, sorry.
추가로 2패 적립까지 하였죠.
My bad.
그리고 다음 라운드는 eco 라운드. A러쉬를 가려다 막힌 상황. 그런데 제트가 main에서 변수를 내주며 총을 먹고 갑니다.
They push shower. Go B, go B, go B, B.
그리고 B를 가려는 사이 뭔가 뻔한 것 같아 A에서 사운드를 내기로 하죠.
스파이크를 내려놨다.
그런데 사이퍼가 잘려버리며 앙 밴달 개꿀띠. 그런데 좀 뭔가 이상한 사이퍼의 채팅. 아니 갑자기 GG를 친다고?
아, my bad. Sorry, sorry, sorry.
일단 B로 합류를 했고,
Care long, care long. Maybe long.
Tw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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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two. C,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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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
아 하지만 이는 레이즈의 fake였고 아쉽게 지고 맙니다.
Oh, sorry.
그렇게 준비 시간이 시작되는데 사이퍼는 팀보로 나갔고 일단 뭔가 쎄한 느낌이 들어 채팅으로 다시 한번 사과를 했습니다. 라운드가 시작되었는데도 사이퍼는 총을 쏘지 않았습니다.
게임 안 하는 거 봐. 아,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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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Chamber low.
그리고 올라오는 서렌. 그렇게 일단 게임은 계속 진행하며
Ramp, ramp, ramp.
Yep. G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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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 Let's go.
무결점 플레이.
Nice shot. One more.
Low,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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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w. Nice. Nice.
Oi, nice.
6대5가 되기까지 사이퍼는 세팅 하나 하지 않았고 이에 제트는 사이퍼에게 물어봅니다. 솔직히 좀 할 말이 많았죠. 내가 뭘 잘못했는지, 왜 한국인이 나까지 욕을 먹어야 되는 건지. 점점 팀 분위기는 나빠져가고 일단은 피스톨 라운드 승리.
한 명 남았습니다. 무결점 플레이.
하지만 라운드를 이기고 하는 말.
メンタルが弱すぎる。
Okay.
Oh, sorry.
아니 총을 쏘는 거에 삐진다고? 아니 발로란트는 총 쏘는 게임인데 뭔 개소리야 싶었는데 떠올랐죠. 아 설마.
진짜 지라. 그렇게 게임 패배. 그 다음 라운드도 패배. 그래도 일단 게임을 해보자고 채팅을 쳐봤죠. 점수도 점수지만 욕 처먹는 건 싫었죠. 하지만 무반응. 그리고 발광하는 사이퍼.
Let's go.
그 사이 뒤를 잘 판 클로브는 스카이를 따고 클로브까지 따고 궁을 쓰며 도망갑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하지만
Inside, inside.
아,
완전히 제대로 말려버렸죠. 라운드 패배. 다음 라운드까지 져버리며 서렌이 올라옵니다. 서렌은 반대가 되고 A러시로 온 상대팀. 다행히 남은 팀원이 마무리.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nice. 아, 그 세팅 안 하잖아. 아. One, two, three.
ちょ、ちょ、ちょ、ちょ、ちょ、か。
재미있었어?
Back, back, back.
한 명 남았습니다.
Last side, side, side.
One HP, one HP, one HP.
다행히 라운드 승리.
B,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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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 フッカフッカ。
Nice, nice.
ナイス。
조용히 게임하자, 사이퍼야. 어? My bad. Sorry.
상대 선 매치.
미안하다, 얘들아. 아,
하지만 별일 없이 다음 라운드는 승리.
オッケーオッケー。ちょっとサイファーも勝ち上がってきたんじゃないこれ。
そうだよね。ちょっと見せてる。
そうだよね。ちょっとなんかやってたよね。
バイヤー合わせたからね。
얘네도 안 해. 사이퍼 지금 안 하고 있는 거.
ああ、オペ買ってるわ、あいつ。
야, 뭐 할 말이 없다, 근데. 아.
変わらずだわ。
연장은 가볍게 패배.
Nice shots. Nice shots.
스파이크가 A점에 떨어졌습니다.
어머머. Nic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What? Insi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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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inside.
Wait, wait, don't pick, don't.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아, 해줘.
Nice!
Nice.
13대 13. 뭐 할 거 없이 패배.
아니,
Nice shot.
Nice.
그렇게 이번 라운드를 이기며 다음 연장까지 가게 됩니다.
공수 교대.
아, sorry.
Sorry.
하지만 패배.
하나는 따, 또 따.
Chamber hookah, chamber.
싸발놈. 따요, 싸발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Nice!
그렇게 또 추가 연장. 그러고는 사이퍼가 드디어 채팅을 칩니다.
声オッケーオッケー。来た。
어림도 없지 바로 패배.
ナイス。
ああ、
Sorry.
아군이 한 명
1대1 된 사이퍼. 다행히 클러치.
와우, 나이스.
Oh, nice.
<laughs> 안 하면 뒤진다 싸발라고.
Enemy.
진짜 죽여 패고 잡네 진짜. 하지만 뭐 사실이라 할 말은 없었죠. 다시 익숙한 화면.
そうそう。
아니. 와, 미친.
적군이 한 명
아, 이게 보여? 아, 말도 안 되는 각이네 싸발. 기적적으로 라운드를 승리하며. 아, 진짜 지친다. <laughs>
Right?
와,
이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미친 클로버의 에이스. 다음 라운드 억지로 육탕을 뚫고 들어오는 상대팀.
I'm behind them there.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나이스.
나이스. 승리. 그렇게 또 게임은 그대로 진행이 되고.
샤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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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샤워. 나이스. 와.
Nice.
사이퍼가 제대로 하기 시작하면서 라운드를 이깁니다.
サイファーがワイヤー張ってたら勝ってるんだよな、これマジで。
それ間違い。
야, 사이퍼, 니 함정도 한다고
間違い。
いやいやいや。
애들 신기해하고 있다, 야.
最初。
사이트, 사이트, 사이트. 와, 개잘 쏴, 이 램프, 램프, last 램프, 램프.
와우, 나이스.
Nice, GG.
수비팀 승리.
GG. <laughs> Fuck you, Cypher.
Sorry guys, sorry guys.
Yeah, fuck you, Cypher.
Yeah, fuck you.
그렇게 1시간 동안 고통을 받으며 게임을 승리하게 됩니다.